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창수입니다. 저 역시 저는 항상 자주 하는 식당 베스트 소고기 문성에 또 오늘 왔고요. 오늘 사장님의 특별한, 예, 이렇게 맛있는 전복구이와 가리비구이. 와, 무쳐 오면요 무한대로 먹을 수 있는, 예, 그 메뉴가 있습니다. 모두 일단 이렇게 이제 소고기도 드실 수 있고 가리비도 무한으로 끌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예, 메뉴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가격은 제가 지금 현재 뭐 요거 가리비하고 이거 하면 얼마죠? 이거는 뭐 얼마큼 추가가 되는 거예요? 19,900원에서 1인당 4,000원씩, 예, 여러분 들으시죠? 1인당 4,000원씩 추가하시면 조개구이도 무한대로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샐러드 바는 2,000원 또 추가하시면, 예, 19,900원에서 2,000원, 4,000원, 일단 22,000원, 한 26,000원 정도, 예, 2만 한 4,000원 정도, 26,000원 정도면, 예, 다 모든 걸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무한대로 소고기, 조개구이, 전복도 있고. 와, 예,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형곡동입니다. 경북 구미시 고아읍의 문성, 고아읍 문성의, 예, 베스트 소고기입니다, 여러분. 이야, 죽여주죠, 여러분. 야, 벌써 이렇게 먹었어요. 여기는 진짜 빈 껍데기 우리가 이렇게 많이 먹어요. 이렇게 많이 먹고, 자, 무말랭이가 나 너무 좋아서 무말랭이도 먹었고, 여기 마늘 장아찌, 아, 고추 맵네. 고추 이거 먹고 맵매했구나 진짜. 아, 고추 맵매, 맵네. 고추 먹고 맵매. 그리고 여기는 와, 이 뭐죠? 이거 치즈. 임실시 진정한 치즈 뭐 그런 거 있던데, 임실 치즈인가 같은 치즈. 이야, 자, 치즈가 익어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이 몽주인가? 그럴까요? 지금 몽주. 그거를 이제 조개구이랑 딱 찍어갖고 딱 먹으면, 조개구이랑 이제 이거 뭐야? 이거 뭐요? 치즈, 그래. 치즈하고 같이 찍어 먹으면 굉장히 비슷하다는 점, 이제 고소하고 아주 맛있다는 점 아시죠, 여러분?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치즈가 빨리 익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얘가 살짝 익는 모습이 더디네요. 야, 빨리 익어라 임마. 그래야지 임마. 치즈가 지금 살아 숨쉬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 네, 그렇습니다. 익어가는 모습, 늘어납니다. 맞죠? 늘어나죠, 여러분? 자, 이렇게 늘어나요. 자, 늘어났는데 떨어지지가 않네. 아, 이렇게 젓가락을 사랑하는 치즈. 젓가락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떨어지진 않네요. 아, 둘이 붙어있고 싶어요. 네. 여러분, <laughs> 감사드리고. 자, 오늘, 이제 잘 익었습니다, 치즈가. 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런 말씀 없다. 이것은 시킨다였습니다. 예, 오창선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